부산을 대표하는 생선 고등어. 실제로 전국 고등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산에서 유통될 정도로 부산은 명실상부한 고등어의 도시인데요. 이런 여건을 바탕으로 고등어로 새로운 도전을 한 청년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고등어를 유통하며 특별한 고등어 요리를 선보이는 김동주 씨. 고등어 연구에 진심인 동주 씨를 만나봅니다. 그를 만나러 간 곳은 부산 중앙동의 한 가게. 아침 일찍부터 주방 안이 분주한데요. 바로 고등어를 손질하는 중입니다.
추가 수량으로 이삼십 마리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등어 전문 식당이니만큼 하루에도 수백 마리씩 나가는 고등어. 손님상에 오르기까지 많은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중 빼놓을 수 없는 과정이 피막 제거 작업입니다.
고등어에는 이 껍질 부분에 비린내가 많이 있거든요. 이것만 벗겨내시면은 비린내가 거의 사라집니다.
아.
고등어 표면에 코팅처럼 덮인 피막을 벗겨낸 다음 이번엔 핀셋까지 이용해서 일일이 잔가시를 제거합니다. 흔히 구이나 찌개, 조림 등으로 많이 먹는 국민 생선 고등어. 하지만 이곳의 메뉴는 조금 더 특별한데요. 초저림한 고등어를 이용해 동주 씨가 만드는 건 바로 고등어 봉초밥입니다.
야, 고등어 회는 그죠. 많이 안 고등어 초밥. 오, 맛있겠네요.
구이만 하기에는 손님들이 너무 익숙한 음식이다 보니까 약간 접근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새롭게 새로운 메뉴를 계속 개발하는 이유가 손님들이 좀 어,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 드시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 집의 대표 메뉴를 만들 차례. 먼저 고등어를 오븐에 잘 구워낸 후 토치를 이용해 한 번 더 구워줍니다. 색다르고 맛있는 고등어 요리를 위해 밤잠을 설쳐가며 노력한 동주 씨. 그런데 그는 어떻게 고등어와 인연을 맺게 됐을까요?
이천십팔 년쯤에 제 친구가 공동어시장, 부산 공동어시장에 중매인으로 있는데 그 친구 도와서 제가 수출 작업을 좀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어, 국내에서도 이 고등어를 가지고 좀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 그래서 작년에 한 유월쯤에 저희 처음 오픈했는데요. 근데 그때 당시에 나온 메뉴들은 솥밥이랑 소밥 말고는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한두 달씩 새로운 메뉴 개발하고 해서 봉초밥도 나오고 올해는 저희가 활어회랑 딱새우도 나왔습니다.
고등어 전문 식당을 열기 전까지 싱가포르에서 선박 중개인으로 일한 동주 씨. 부산이 고향인 그는 이십 대의 대부분을 해외에서 일하다가 결혼을 하면서 다시 부산에 정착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느덧 점심시간. 사무실이 밀집된 곳이다 보니 직장인들이 많이 찾는데요. 그 시각 주방 안은 더욱더 분주해졌습니다. 밥솥마다 구수한 밥이 익어가고 있죠.
야, 손님 네.
이게 전부 다 고등어 솥밥에 쓸 밥입니다.
솥밥이랑 소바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거의 메인이 솥밥이랑 소바라 보시면 돼요.
일본식 메밀국수, 소바도 만드는데요. 고등어와 메밀면의 조화라니 생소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어, 소바를 어떻게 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모밀하면은 냉모밀만 생각하시잖아요. 저희는 온소바거든요. 딱 뜨거운 갓소 육수에다가 면을 넣어서 드시, 드시는데 거기 고등어를 올려서 드립니다.
메밀면에 잘 구운 고등어 두 토막을 올리고 여기에 뜨거운 육수를 부으면 고등어 온소바가 완성됩니다.
어, 비리지 않을까도 조금 걱정은 되는데.
네. 개업 일 년이 지난 요즘 점심때마다 이곳을 찾는 단골 손님들도 크게 늘었는데요. 부담 없는 가격에 맛도 건강도 챙길 수 있어 자주 오신다고 합니다.
어, 갓 지은 밥에 고등어라. 음, 약간 장어, 그쵸, 밥 이렇게. 어, 약간 그 느낌도 살짝 났어요.
이 고등어 소바는 자칫 비리진 않을까 궁금한데요.
너무 맛있어요.
고등어를 옛날에 많이 안 먹었는데 여기서 먹으니까 좀 맛이 예, 담백하고 이게 느끼함이 없고 맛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초저렴한 고등어로 만든 고등어 봉초밥 맛은 어떨까요? 이 표정들을 보니까 아주 만족해하는 모습이죠.
오, 되게 맛있게 잘 드시네요.
음. 그러니까 비린 걱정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 없애는 것이 기술이죠.
네,
그냥 일단 맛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하여튼 생선 안 좋아하는 저도 일단 너무 맛있다. 그냥 좀 메뉴 자체가 스페셜하다. 그렇게 느낍니다.
고생했어요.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희들 먹어.
잠시 쉬는 시간, 직원들이 뒤늦은 식사를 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밥 먹을 때마다 메뉴를 평가하는 직원들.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못 먹겠다.
그 끝맛이 올라옵니다, 매운맛.
음.
야, 식사하실 때도 메뉴 연구를 하시는군요.
그 마요 소스, 마요 김밥 그런 느낌.
네, 확실히 중화되는 맛이죠. 어, 일단 저희 사이드 메뉴인 명란 마요라는 메뉴가 있는데 그 메뉴의 소스와 이제 고추장 솥밥을 조합해서 저희가 먹고 있습니다.
앞으로 너희들 레시피 하나씩 만들면은 상금을 주겠다고.
예전부터 이제 좀 유행했던 건데 들기름 막국수처럼 해가지고
바로 얘기하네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또래 청년들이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넘치고 서로 마음도 잘 맞습니다.
항상 얘기하라고.
음, 너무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만든 이런 메뉴들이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날 오후 가게를 나온 동주 씨가 어딘가로 급히 향하는데요.
제가 식당을 지금 운영하고 있지만 원래 그 전에 부산 공동어 시장에 중매인을 했던 친구랑 같이 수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침 이번에 수출건이 생겨가지고 고등어 검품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도착한 곳은 감천항에 있는 한 냉장 창고. 부산에서 수출하는 많은 수산물들이 이곳에 보관되고 있는데요. 동주 씨의 수출 물품들도 여기에 있습니다.
어, 이 십 킬로그램짜리 상자인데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포장해서 수출하고 있거든요.
상자 안에는 꽁꽁 언 고등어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하나씩 꺼내서 무게를 측정해 보는데요.
이게 백 후반에서 이백 중반까지 되는데 생선이 아시다시피 그램수가 일정하지 않잖아요. 예, 저희가 담은 생선들이 뭐 백 후반대에서 이백 그램 중반까지 간다는 거를 좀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이어 측에서 항상 이런 거 요청을 합니다.
한국 고등어의 맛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동주 씨.
주로 이제 섭취하는 건 노르웨이 고등어긴 한데 그 막상 드셔보시면은 제주산 고등어가 아주 담백하고 기름지기 때문에 어, 노르웨이 고등어보다도 더 좋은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박람회 다니면서 어, 한국 고등어를 많이 홍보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더 한국 고등어, K 고등어가 전 세계적으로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날 저녁 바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루이 씨 왔어? 언제 왔어요 오늘?
오늘 아까 방금 왔어.
어? 금방 왔어? 어, 우리 분위기.
아이고, 오랜만에.
이 주 만이지.
아내와 아들은 서울에서 지내다 보니 오랜만에 가족들이 만났습니다.
이게 아빠고 이게 나야.
저 애기랑 저랑 맨날 놀아줘야 되는데 못 놀아주고 있었어요 그동안. 아, 루이야, 아빠 오랜만에 보지? 응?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뭔가를 준비한 아빠.
아니, 산 건 아니고 아빠가 이제 만들려고. 소금빵으로 케밥, 고등어 케밥.
케밥?
어, 고등어 케밥 먹을 거야.
우와, 진짜?
어, 맛있어.
어? 케밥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하고 있는데 테스트하는 거야. 음. 지금 터키 가보시면 고등어 케밥이 있거든요. 그걸 저희가 한번 카피해가지고 제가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루이씨, 루이씨 맛, 이 맛있을 것 같아, 맛 없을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근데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결혼 육 년 차인 동주 씨. 일하느라 떨어져 사는 아들과 아내를 위해 오늘은 저녁은 좀 특별한 것으로 준비해 보는데요. 이스탄불의 명물인 고등어 케밥에서 착안해 소금빵에 고등어 구이를 넣어서 만든 겁니다.
와, 정말 야, 이색적인 메뉴네요.
무슨 맛이지? 아, 이거
어때?
이 안에는 다른 소스는 안 들어가 있어요? 뭐 들어가 있어요?
유자, 유자 소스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그것만 충분해.
그런 것 같아요.
어, 소금빵 자체가 간이 돼 있어가지고
소금빵 이미 약간 간이 돼 있어가지고. 음,
그냥 담백하게 커피랑 먹어도 맛있을 거고. 그래서 우리 싫어하잖아, 그치?
엄마 뭐야?
어, 이게 시식회를 가족들끼리 이렇게 <laughs> 하는군요.
이거 약간 사무실 같은 데 팔면 좋겠다. 아침에. 되게 신기해요. 어디서 이런 레시피를 알아가지고 했는지, 뭐 아이디어도 어디서 착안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또 간도 딱 맞춰가지고 하고 재밌기도 하고 저는 먹는 입장이니까 그냥 즐겁죠, 마냥.
아들 루히를 보니 아이들 입맛에도 딱인가
잘 먹는데?
맛있어?
봅니다.
음,
아이들 입맛을 거짓말 칠 수가 없죠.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음.
맛있지?
고등어빵은 진짜 안 먹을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잘 먹는 거 보고 빨리 메뉴화 해야겠다 확신이 섰습니다.
다음 날 동주 씨가 초량동에 있는 가게를 찾았습니다.
양파. 아, 미안해, 양파.
주방 안에서 요리를 선두지휘하는데요. 이곳은 얼마 전 문을 연 이 호점입니다.
이 호점을 오월 초에 오픈을 해가지고 오픈하면서 좀 새로운 메뉴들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하나는 고마사바라고 후쿠오카에 가시면 참깨 소스를 버무린 고등어 회거든요. 그게 그거를 저희가 솥밥이랑 같이 드실 수 있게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고등어 회무침.
미나리, 양파, 양배추 등 갖은 채소를 넣고 여기에 싱싱한 고등어회를 올려 무쳐주면 새콤달콤 입맛 도는 고등어회 무침이 완성됩니다.
오, 야, 이거 뭐 소스 맛이 궁금한데요.
이번에는 여러 날 숙성한 간장을 고등어회에 뿌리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곱게 간 참깨를 솔솔 뿌려주면 일본 요리인 고마사바가 됩니다.
비주얼이
맛의 비결은 바로 간장이라고 하는데요.
계속 숙성된 간장을 계속 테스트 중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맛을 잡기 위해서 뭐 오 일 숙성이라든지 일주일 숙성이라든지 좀 차별화를 두면서 계속 맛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틈날 때마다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는 동주 씨와 젊은 직원들.
네, 이렇게 막 이렇게
오늘도 완성작을 사진으로 기록합니다.
여기서 찍어요.
오늘 만들어본 고마사바와 고등어 회무침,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메뉴에 올려 판매하기 전 직원들과 함께 시식하며 냉철한 평가를 해보는데요.
이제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예, 감칠맛이 훨씬 올라오네.
음.
좀 더 푸짐해 보이면 좋긴 하겠다.
음.
회무침 할 때는 양파나 양배추 같은 양배추를 좀 많이 넣어주는 게
예. 비리지도 않고 간장 맛이랑 잘 어울려서 밥이랑 먹으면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손님이라면 먹을 것 같아요. 밥이랑 세트로 구성해가지고 먹으면은, 그러니까 안, 이렇게 이렇게만 먹으면 안주로 먹을 수 있는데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든든할 것 같기도 하고 그 국물이랑 같이. 근데 위에 후리가케 올라가니까 씹히는 맛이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맞지 맞지. 인정이 좋은 의견이 많네. <laughs> 그리고 안주 메뉴는 이 정도 플레이트에 크게 주고.
네.
색다른 고등어 요리로 내일을 꿈꾸는 청년들입니다.
부산역에 있다 보니까 외국인 손님들도 꽤 오시거든요. 지금 외국인 손님 오시면은 진짜 다 하나같이 맛있게 드시고 이런 걸 보면은 뭐 저는 해외에 이런 좀 고등어, 고등어 문화를 좀 전파시키고 싶어서 요즘에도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도 뭐 김밥이나 다양한 한국 음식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저는 이제 고등어로 좀 전파를 시키고 싶습니다.
고등어 수출 일을 하다가 고등어 요리에 뛰어든 부산 청년 김동주 씨. 부산을 넘어 전 세계인에게 한국 고등어의 참맛을 알리기 위한 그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네, 고등어 연구가 김동주 씨 만나봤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저 고등어 좋아하는데요. 이 고등어가 사실은 조림으로 먹거나 아니면 대부분이 구이로 해서 먹죠. 또 고갈비라고 이제 석쇠 구워서 양념장 올리는 것까지.
어.
아니, 왜냐면 이 정도만 해도 고등어는 충분히 평생을 즐겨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메뉴를 더 개발했을까 궁금했는데 뭐 온소바에 또 솥밥, 또 그 아직 미정인 그 케밥, 예, 거기까지 어, 정말 기발하더라고요.
그럼요. 맞아요. 예, 예.
앞으로가 더 무궁무진할 거란 기대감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리고 또 동주 씨의 이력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음, 맞죠.
원래는 이제 해외에서 선박 중개인으로 일을 하시다가 다시 한국에 와서 이제 고등어를 수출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이제 고등어 전문 식당까지 차리게 된 건데 아, 사실은 이게 요리를 전공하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어려웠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어떻게 레시피를 개발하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말씀처럼 동주 씨는 원래 음식을 하던 분이 아니라서 이 고등어 요리 전문점을 열기까지는 꽤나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수출 일을 하시면서 한국 고등어 유통량을 더욱 늘리면 좋겠다는 생각에 식당을 열기로 결심하고 인터넷이나 각종 영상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수백 번의 테스트 끝에 이렇게 식당을 열게 된 거라고 합니다.
부산의 시어가 고등어. 그래서 많은 청년들과 전문가들이 이 고등어로 어, 제품을 많이 개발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이 나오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